175쪽 19번으로 갑니다. 그림과 같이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을 변끼리 붙여서 새로운 도형을 만들어 갑니다. 밑에 보인가요? 그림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n단계까지 만들 때 필요한 정사각형의 개수를 an이라고 하자. N단계 숫자, n단계까지의 정사각형 개수하고 n 플러스 1단계까지의 정사각형 개수 사이에 관계식을 쓰세요. 뭔 말인가요? 귀납적으로 정의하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N번째 숫자와 n 플러스 1번째 사이의 관계식은 귀납적 정의할 때 나오는 거죠. 자, 어떻게 만들라는 건지 그림 좀 보겠습니다. 1단계는 정사각형 하나입니다. 정사각형, 가로 세로 똑같은 정사각형 하나. 그 다음 2단계에서는 이 정사각형에다가 이 정사각형에 여기 처음엔 요것만 있었는데요. 여기에 각 변에 변이 4개 있죠. 자, 변이 4개 있는데 각 변에다가 이렇게 정사각형을 붙이는 겁니다. 변이 4개 있었으니까 정사각형이 4개 붙겠네요. 요게 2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3단계는 2단계의 모양에서 여기 2단계, 여기까지 채워진 게 2단계죠. 십자가 모양입니다. 이 십자가 모양의 2단계에 각 변들이 있겠죠. 이 변들, 자, 이런 바깥쪽 변들이 있는데 이런 변들에다 이렇게 붙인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서 만들면 이런 모양, 3단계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요거를 3단계라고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때 정사각형의 개수들이 있겠죠. 정사각형의 개수를 전부 세보세요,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귀납적으로 차근차근 관계식을 만들어 보죠. 귀납적으로 정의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이렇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귀납적으로는 컴퓨터 작업이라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첫 번째 값은 메모리에 인간이 집어넣어준다고 그랬죠. 첫 번째 값은 그냥 계산하는 겁니다. 한 개죠. 자, A1은 1 이렇게 된 겁니다. A1 1이 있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 A1을 가지고, A1이 1이었습니다. A1을 가지고 두 번째는 어떻게 계산하냐 이겁니다. A1을 가지고 이겁니다. A1에서 메모리에 1이 저장되어 있는데 A1에 저장되어 있는 요 데이터 한 개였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는 첫 번째 단계의 요 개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한 개를 가지고 그 다음 단계를 어떻게 만드느냐? 한 개에다가 A1에 있는 데이터에다가 추가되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였죠. 이유는 변이 네 개니까 이렇게 변이 네 개였으니까 네 개가 추가됩니다. 네 개는 4 곱하기 1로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계를 만듭니다. 그럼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실은 얼마가 되죠? A1이 1이었으니까요. 1 더하기 4에서 5입니다. 5. 여기 총 정사각형이 5개 있죠. <clears throat> 5가 들어온 겁니다. 두 번째 A라는 메모리에 두 번째 데이터로 5가 들어오고 1을 지우는 거죠. 1에 1이 있었던 데이터 메모리에 5를 덮어 쓴 겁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 단계에서 총 개수를 세는데 그냥 다 세는 게 아니고 두 번째 단계를 이용해서 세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계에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단계의 개수를 이용해서 세 번째 단계를 셈하겠다 이겁니다. 세 번째 단계 숫자를 두 번째 단계를 이용해서 만든다면 이겁니다. 두 번째 이제 5가 들어있는데 이건 얘기입니다. 다섯 개는 이미 만들어져 있고 데이터의 개수를 다 세어놨는데 요 다섯 개를 이용해서 총 개수를 세겠다 이거죠. 그럼 다섯 개 이후에 추가되는 개수를 세면 됩니다. 자, 추가되는 거 이제 변 바깥쪽에다가 <clears throat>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렇게 자, 변이 있으니까 변에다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쭉 붙여간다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오른쪽과 같은 사각형이 만들어질 텐데 이렇게 변들이 붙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만들어지는데 여덟 개는 4 곱하기 2입니다. 자, 수열은 규칙을 찾는 거니까 그냥 8개 쓰지 말고요. 4 곱하기 1, 4 곱하기 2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세 번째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더하는 거죠. 두 번째 데이터에 4 곱하기 2를 더해주면 세 번째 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데이터는 어떻게 하겠죠? 그림은 없지만 여기까지 이미 셈했다고 보는 겁니다. 이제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는 거죠. 여기 세 번째 단계까지의 개수가 세져 있다. 그러면 네 번째 단계는 어떻게 되느냐? 이겠네요. 요 세 번째 단계 개수에서 사각형을 붙여가겠죠. 어떻게 붙을까요? 변에다 붙이니까 이렇게 붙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총 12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세 번째 단계 숫자에서입니다. 세 번째 단계 12개. 세 번째 단계 숫자. 앞에 여기 진한색 한 거 이외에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거. 바깥쪽에 들어가는 게 12개인데요. 12개는 어떻게 보면 되죠? 4, 3, 12로 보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까지 셈했다면 그 다음에 바깥쪽만 세면 되는데 이겁니다. 바깥쪽의 개수를 세는데 바깥쪽의 개수가 4, 3, 12, 12개가 붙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전의 개수 세놨던 거를 저장해 놨다가 새로 추가된 것만 더 넣어주면 그 다음 개수가 나온다. 이렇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의해 주는 게 귀납적 정의예요. 자, 이때 자, 여기에서 관계식을 찾겠다는 거죠. 이전 데이터가 나갔다가 새로운 데이터로 덮어쓰기 할 때 관계식을 보면, 자, 첫 번째 데이터가 나갈 때는 4 곱하기 1이 추가되고요. 두 번째 데이터가 나갈 때는 4 곱하기 2가 추가되고요. 세 번째 데이터가 나갈 때는 4 곱하기 3이 추가되죠. 그러면 n번째 데이터가 나갈 때는 어떻게 될까요? 4 곱하기 n이 추가되겠죠. 이 규칙을 찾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데이터가 나갈 때 4 곱하기 3이었으니까 n번째 데이터가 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4 곱하기 n이라는 값이 추가가 돼서 다시 들어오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요게 이전 데이터와 새로 업데이트된 데이터 사이의 관계식이 될 겁니다. 여기에다가 A1은 1까지 추가시켜주면 수열이 정의가 되는 거다 이거죠. 1부터 시작해서 1이 나갔다가 들어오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그 다음 항들을 쭉쭉쭉 만들어 갈 겁니다. 자, 이렇게 수열을 정의한다 이군요. 이 정의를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일반항을 찾는 게 아니고 n번째 항을 바로 찾는 식을 만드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과정을 컴퓨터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식입니다. 자, 이상입니다.